이오리 하단 털까? 털면 큰일 날 뻔. 나이스. 아, 한 번만 할걸. 그렇지. 질렀네요. 그러면은 이야기가 많이 달라지는데 저에게도 희망 있죠? 어, 쉣, 어딜. 맞네? 네. 아, 좆됐다. 어, 기, 기폭 안 해? 늦었어. 기 세 개짜리 묶음 썼으면은 게임 터졌지? 오, 잘 참아요? 오, 쉣, 큰일 났다. 막아주고? 아야. 와! 저게 왜 맞죠? 반격기가? 공중을 쳤는데? 아니, 몰라. 네미스라. 빨리 쉬고. 오, 쉣. 와, 백선다. 판정 마라? 에이, 그거 아니죠. 어, 왜 이렇게 잘 막음? 아, 굴렀어요. 실수로. 미쳤는데? 왜 이렇게 미쳤음? 굴러. 와, 큰일났다. 일로와, 새끼야. 잠깐. 얘 기 없잖아. 그럼 이거 맘대로 해도 되지. 니가 대공을 강손으로 잘 쳐낸 듯 싶지만 한 끗 실수하면은 내가 존나 때려. 내가 보여줄게, 그거. 얼씨구. 와, 질렀어요? 와, 잘한다. 아, 딱 저게 안 맞네요? 그렇지. 어, 좆됐다. 야, 이거 겨우 때렸어. 상대방이 강손 내밀어서 쳐맞은 거죠, 방금. 각오해라. 나도 건재. 각해? 아, 빠져나왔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따. 감칠 만나네. 오, 쉣, 빨피. 빠져나오고? 야, 역시 네믹스다. 근데 쿠사나기도 여간 잘하지 않는 이상 네믹스한테는 안 돼요. 얼마나 할지 보자고요? 에이, 이렇게는 안 되지.
자지만 냄수라면 몰라요. 나이스. 뛰어? 말했죠? 모른다고. 네, 뭐 기본기 깡패인 거 맞는데 사실 또 완벽하진 않거든요? 빈틈 있어요? 어? 와, 잠깐, 이거 큰일났네. 못 이겨 이러면. 저게 들키가 안 돼? 오, shit. Wow! 어떡해. 어, 좋아요? 샤러? 태클. 저게 안 맞죠? 잘 막아주고. 좋아. 얼씨구. 이거 어때? 이야, 잘 먹는데요? 그러면은 다음 기회. 얼씨구. 어, shit! Red kick. 구석체인 콤이요? 그거 효율 환상적이죠? 가장 좋은 콤보 중 하나예요. 아시고? 역가도 잘 넣는다. 어, 근데 실수? 야, 너 실수했어. 그럼 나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거지. 때리고 또 때리면 역전이죠? 이렇게 배우는 거긴 해. 아니 근데 저번에 때렸을 때는 치료기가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큰일났다. 간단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다는 미친 콤보죠? 근데 안 끝나, 안 끝나던 거? 나 이거 살아있어. 막아주고요. 뭐 하시는 거죠? 지겠다고? 기가치를 왜 썼을까? 자, 이러면 모르죠? 오 대오. 오, 쉣. 야, 오 대오라고. 안 돼. 죽어! 기 세 개? 오, 쉣. 뒤질 뻔. 아시고? 이건 어때? 자, 기를 모아야죠. 뭘 거예요, 기? 기 네 개로 시작하면 또 몰라. 정확히는 기 세 개 반이지만.
제가 말했죠? 모른다고. 이게 기 두 개짜리 콤보 팔십 퍼센트 이상 나는 칼대고. 얼씨구? 음, 안자액발로는 구르캐치 안되는데 가드만 했다면 내가 안 맞았어 저거. 피해주고? 아, 안 닿네요? 야, 어떡해. 이거 지면은 너 게임 하기 싫겠다. 나이스. 질러? 질러? 각해. 아야. 어! 야! 아, 아깝다. 이걸 진다고? 저거 야시로 기본기가 겉보기에는 멋있고 좋아 보이지만 좋은 기본기가 아니에요. 특히 점프 날라차기. 역대 최약의 점프 날라차기거든요, 야시로가. 이천이 유엠에서. 박보웅님 어서오세요. 와, 다행이다. 레드키. 어우, 쉣. 무서워요. 질러주고? 큰일났다. 오케이, 저좀 잘하죠? 아야, 아픈데요? 얼씨구? 오우, 쉣. 역할도 안되죠? 점프. 야, 아직 몰라. 모른다고 친 거야. 맞으면은. 너가 nameless 내성이 잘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엎어? 피해주고요. 칼대고? 장풍. 자, 아까 타쿠마한테 깨졌죠? 조심해야 돼. 어, 다행이다. 아야, 아픈데요? 자, 때려주고요. 또 걸려? 느끼본기에 얘가 약해. 보니까. 찔러. 약발? 그렇지. 바오 잘 못하면은 사실 하기 힘들고, 힘들긴 해. 바오가 운영이. 은근히 운영이 힘든 캐릭이라 바오가.
어, 쉣. 아픈데요? 게이드? 불러? 아이, 아파. 뭔가 해봐. 귀차 같은 거 안 해? 잘 막았죠? 아, 이게 연결 안 되다니. 하늘도 무심하시지. 오, 쉣. 하지만 큐가 남았다는 거. 굴러. 아픈데요? 와, 노린 거임? 어딜 약발을 내밀어, 친구야. 건방지게. 때리고 올려주고. 자, 게임 끝? 아, 아니네요? 이제 끝났죠. 그치만 결국에 내가 한 점 따면 끝인걸. 오, 뽀로? 안 맞았네요? 아, 굴렀어. 야, 부르지마. 그렇지. 각캔. 근데 각캔을 그렇게 쓴다고 의미가 있을까? 의미 있네요? 이러면? 왜 이렇게 잘함? 아, 때릴걸! 야, 그걸 맞으면 어떡해? 어? 어, 실수! 근데 죽었네요? 어, 실수! 몰라! 이제 안 해요? 자, 그리고 내가 피가 많단 말이야. 기도 많고? 그럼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앉아있어? 아, 쉣. 어딜? 아, 뭐야. 안 그러네? 아빠. 어딜? 어, 쉣. 풀렸어요? 야, 어떻게 이김? 가드 안 해요. 찔러주고. 아, 쉣. 한 대만. 한 대만. 큰 거 한 대만. 가드 안 해? 아, 미치다니. 바보. 어, 힘들어. 이렇게 해서 십 대 육으로 제가 이겼죠?